14년 정도? 어, 아,
헛설 식당 졸았구나야. 눈이 막 꼬마 점신게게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단 가게 왔음.
아, 아, 아,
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디오다.
아, 야, 그래.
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디오다.
나 50대면 떠나려고 하잖아. 은퇴하려고. 음. 못할 것 같아? 어. 아니, 한 달에 300만 원씩 내 통장에 죽을 때까지. 300, 어어어. 그러니까 나는 그냥 통장에 들어오게끔 만드는, 그러니까
약 1km 앞
아주 봐.
그거를 지금 만들고 있는
시속
1km 앞
거야.
100km 이동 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100km,
300만 원이면 나 한 달 그냥 나 혼자 쓰는데 용돈 하는 데는 문제 없거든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아닌가? 아이, 생활하라고. 그 정도면 되지 않나? 나 그냥 300만 원 가지고, 어, 어, 그냥 여행을 다녀도, 왜냐면 내가 앞으로 유튜브라든가 기타
약 500m 앞 시속 100km 이동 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500m 앞 100km.
등등으로 해서 그냥 또 소일거리가 생길 수도 있잖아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좀 수익이 조금 생길 수도 있고. 어, 지금은 이제 완료가 다 좋지. 야, 나 핸드폰 내 명의로 된 건 핸드폰밖에 없어. 어, 다. 아니, 다 가족. 그럼 다 나눠줬지. 지금 나누는 또 작업을 하고 있고. 파트를 다 주지. 어. 음. 그게 참, 그게 욕심이거든. 내가 없으면 이게 안 돌아가. 이 자체가 욕심이야. 어. 왜,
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디오다.
왜 부자가 3대 못 가는지 알아? 봐봐. 가두잖아. 너는 이렇게 경영을 해. 유언을 준다고. 유언을 주잖아. 너 이렇게 경영해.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어. 근데 아들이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요. 그래서
잠시 후 야생동물 충돌 주의 구간입니다.
대부분 3대를 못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얘기를 하잖아. 재벌이 왜 3대를 못 가겠어?
그 얘기가 왜 그러냐면 손자, 증손자 정도 되면 또 자기만의 스타일, 세상이 변한다고. 그거를 자꾸 변화를 시켜줘야 하는데 그걸 못해. 응? 그거를 못 변하면 망하는 거야. 왜냐면은 그 내가 요즘에 그 SK그룹 증손자 그 친구가 기부 나눔 해갖고 뭐 그걸 하더라고. 근데 야, 나는 그 친구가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, 와, 금수저 집안에 태어나서, 아니 SK 집안이야, SK 집안. 어? 최 회장님 딸, 어? 그 증손자, 아, 외손자지, 외손자인데 그 막 한 120평짜리 그 거기에 막
오라방 1km
약 200m
엄청나게 그
앞
앞 시속 100km
부자인데 그 손자가 자기
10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사업을 하는데 그 SK하고 전혀 상관없는 사업을 해.
아이고 히어뜨컨과 대맹생이 뱅빙 돌아붙여 휘컨이 돌아보는 디우다기.
아, 나는 그래서 나 그거 보고 나 놀랬지. 그거 저기 휴머스토리인가 거기에 올라와 있더라고. 내가 그거 보고서는 아, 좀 다르긴 다르구나. 어? 이 친구는 나름대로 또 나름대로 아니
약 500m 앞 시속 100km 이동식
500m 앞 100km.
그 한 300억 정도 통장 하나 있어. 예를 들어서 그거 자기 아들 때까지 사는데 아무 문제 없지 않나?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그 친구는 사업을 하더라고. 예. 왜? 왜 막, 아유, 최고지. 어. 어, 어. 그렇지.